안녕하세요. 30대 초반 여자입니다. 최근 남친에게서 프로포즈를 받고 결혼을 준비 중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비 시댁에서 요구해오는 것들을 생각하고 또 생각해도 이해가 되지 않아 결혼을 엎어버렸네요. 저희 부모님은 노후가 다 준비되어 계시지만 제가 결혼할 때 2천 정도밖에 지원을 못 해주신다 했습니다. 그래서 남친에게 이 부분에 대해 설명하며 괜찮으면 양가 부모님 도움 없이 작게 시작해서 크게 키워나가보자 라고 말했습니다. 제 말에 남친도 동의해서 그렇게 하기로 했었고요. 그런데 갑자기 남친 어머니가 그래도 결혼하는데 집은 있어야 돈이 모이는 거야. 아파트를 하나 해줄 테니 거기서 시작해. 하고 말씀하시더군요. 사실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긴 했었지만 한편으로는 부담이 됐던 것도 사실입니다. 해서 고민하고 있었더니 어머님께서 또 연락을 해오셨더라고요. 결혼에 들어가는 일체 비용과 혼수를 제가 다 하면 되는 거니 부담 갖지 말라고요. 참고로 저희가 사는 곳이 지방이라 25평 구축 아파트가 1억 정도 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그 집을 해주는 대신 매달 30만 원씩 월세 개념으로 달라고 하시더군요. 어이가 없는 건 집 명의를 남친 단독 명의로 한다는 거였죠. 저는 현재 5천을 모아놓았고 남친은 3천 정도 모아놓은 상태입니다. 거기다 지방이라 집값이 비싸지 않으니 둘이 모은 돈에 대출을 조금만 받게 되면 집을 살 수 있는 수준이죠. 그래서 굳이 집을 받을 필요가 없다 생각했습니다. 그것도 남친 단독 명의인데 매달 월세를 30만 원씩 드려야 하는 거라면 저한테 메리트가 하나도 없거든요. 그럴 거면 차라리 대출을 해서 공동 명의로 매매한 후 같이 갚아 나가는 게 훨씬 낫다 생각했습니다. 제가 더 황당했던 건 결혼, 신혼여행, 혼수 등 예산 비용이 대략 4천 정도였는데 뒤늦게 연락을 해오셔서는 작은 차까지 한 대 받았으면 좋겠다 하셨다는 겁니다. 아니, 강남의 20평대 아파트도 아니고 지방 깡시골의 1억짜리 아파트. 그것도 당신 아들 단독 명의로 해주시면서 제가 그 아파트 값만큼의 비용을 내는 게 공평하다 생각하시나요? 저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럴 거면 공동 명의로 해주시라 했습니다.
그랬더니 본인이 사서 본인 아들한테 주는 집인데 무슨 염치로 그걸 탐내냐는 식으로 말씀하시네요. 이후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에 남친한테 그냥 집 받지 말고 부모님한테 4천 지원받아. 나 5천에 우리 부모님 2천 하면 7천이니 너도 3천 가지고 있는 돈에 부모님께 4천을 지원받아. 그렇게 해서 똑같이 7천만 원씩 들고 대출 좀 껴서 공동명의 신축 아파트로 들어가자 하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남친은 제 말에 굳이 그럴 필요가 있냐고 하네요. 같이 사는 집에 명의만 자기 거라며 굳이 명의를 신경 안 써도 된답니다. 그러면서 부모님이 해준다 하니 무조건 받자 말하기에 더는 안 되겠다 싶어 그냥 결혼을 안 하겠다 했습니다. 결혼 비용에 혼수 예단에 너희 엄마가 요구한 차까지 하면 집값이랑 무슨 차이가 있어. 넌 네 명의로 된 집이 생기는 건데 똑같은 돈 쓰면서 내 앞으로 남는 건 뭐가 있어? 칼같이 따져가면서 준비하는 것도 좀 그렇지만 같은 돈을 지출하며 공동명의 해줄 수 없다는 건 더 아닌 것 같아. 어차피 크게 준비한 것도 없으니 그냥 여기서 엎어버리자 하고는 집으로 돌아와 버렸네요. 그런데 남친 어머님의 여동생분, 즉 남친의 이모님이 저한테 연락을 해와서는 요즘 여자들은 집 사는데 기여하는 것도 없으면서 무조건 공동명의 해달라더라 하고 말씀하시며 저보고 부모님 전화번호를 달랍니다. 저희 부모님이랑 얘기를 해봐야겠다고요. 그 이야기를 듣는데 정말 기가 차더군요. 이미 없기로 한 결혼에 남친 이모님이 무슨 상관이라고 저희 부모님과 이야기를 하겠다고 나서는 건지 어이가 없었습니다. 해서 결혼 비용부터 혼수, 예단에 차까지 요구하면 집값이나 매한가지예요. 머리가 있으면 기여하는 게 있는지 없는지 생각을 좀 해보세요. 그리고 이미 끝난 이야기입니다. 저는 결혼 생각 없으니 저희 부모님과 대화를 하실 이유도 필요도 없습니다. 하고는 먼저 전화를 끊어버렸고 그쪽 가족들 번호를 전부 차단해버렸습니다. 그러고 난 후 아직까지는 연락이 없는 상태인데 생각하면 할수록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집구석이 다 있나 싶네요. 결혼 전에 알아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너무 화딱지가 나서 속풀이라도 해보고자 글을 써봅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집안 대 집안이 같이 똑같은 돈 내고 공동명의 하자는데 뭐가 문제죠?
그 남친 엄마라는 사람 잔머리를 엄청 굴리네요. 정말 잘 엎으셨어요. 집 해주고 월세 30만 원씩 달라면서 결혼 비용에 예단 예물까지 다 하고 차도 사달라고요. 이건 그냥 미친 거죠. 못 배운 집안이랑 엮이는 거 아니니 굽히고 들어와도 절대 받아주지 마세요. 두 번째, 아들 명의로 1억 집 해주고 매달 월세 30 받고 며느리에게 차도 받고 혼수 예단도 받고 따지고 보면 집값보다 더 받겠는데요. 그 월세는 죽을 때까지 내야 하는 건가요? 꼴을 보아하니 받을 건 다 받아 처먹으면서 집 해줬다는 유세는 덤으로 평생 부릴 듯 합니다. 세 번째, 이건 무슨 계산법이죠? 똑같은 돈 내고 결혼 준비를 하는데 공동명의 요구는 당연한 거죠. 거기다 이미 파혼하자고 끝낸 상황인데 이모라는 인간은 지가 뭐라고 부모님과 이야기를 해보겠다는 건지. 그쪽 집안 사람들 단체로 머리통이 텅텅 비었나 봅니다. 결혼하기 전에 끝내서 정말 다행이에요. 그대로 결혼했다간 집 해줬다고 평생 유세 부리며 시집살이를 시켰을 겁니다. 이혼보다 파혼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쓰니 같은 경우에는 다행히 본격적인 준비를 시작하기 전이라 더 다행이다 싶습니다. 조상신이 도왔다 생각하시고 지옥문 앞에서 돌아 나오신 걸 축하하세요. 네 번째, 그 남친도 참 어이가 없네요. 명의만 같이 사는 집이니 상관이 없다고요. 저런 인간들이 꼭 결혼하고 부부싸움을 하게 되면 내 집에서 나가라는 말을 합니다. 시모까지 설치는 꼴이라니. 만약 그대로 결혼했다면 시가 사람들부터 남친이라는 작자까지 얼마나 괴롭혔을지 눈에 선합니다. 더러운 꼴 보기 전에 잘 끝내셨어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